어디냐, 여기 지금 어디야?
어?
어디야?
너 나랑 얘기했잖아.
여기 어디 역이냐?
아니, 너 나랑 여기 어디 얘기냐고?
아, 여기 어디야?
창신역.
여기 범계지?
창신.
범계네, 범계 새끼야.
번개인 거 알아?
아,
그러면 나랑 내기했잖아. 빨리 얘기해. 빨리 2.8달이라고 얘기해.
뭐가 궁금하냐?
어?
뭐가 궁금하냐?
너 나랑 술 내기했잖아.
줄게.
에이, 나랑 술 내기했잖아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, 지금?
술 내기했잖아.
아니, 어디 지금?
너 나랑 술 내기했잖아. 야, 너 이거 막 물 맞고도 안 일어나? 제대로?